Zoom in, zoom out, okay.
에? 문 밀어, 밀어. 머리를 살짝 밀어.
Zoom in, zoom out, okay.
에? 문 밀어, 밀어. 머리를 살짝 밀어.
아, 귀여워.
맞지? 맞지?
어.
아우, 답답하네.
안 밀어?
응. 어?
너무 귀여워. 포기했어, 바보야.
무지야, 이 밀어. 할 수 있다. 이걸 못 여나?
귀엽노.
잘하잖아. 응?
조금만 살짝 열어봐. 될까?
그지? 이 정도는 문 열고 들어온 게 아니고 액체가 들어온. 우리 액체 들어와갖고 지금 바쁘다. 뭐 할게로 열어달라 카노. 뭐 딱히 할 것도 없으면서 뭐 한다 들어오나.
뭐 이러노, 와 이러노, 와 이러노.
아까 그래야지 이 사람아.
그건 다 치세요. 아빠 또 나갔다.
이거는 반대로 여는 거라서 더 힘들 텐데 이건 당겨야 돼. 당기는 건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당겨서 봐봐. 간식으로 한번 해볼까?
니 되겠나?
문을 열 수 있는지?
오?
이게 우리를 무시하니?
나갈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디?
이리 나오세요.
거의.
문 앞에 내가 살짝 놔둬볼게.
헉! 헉!
오, 열었어, 열었어.
우와! 간식의 힘 5분씩.
너무 열었어.
와! 간식의 힘 5분씩.
너무 열었어.
간식의 힘은 대단했다.
잘했어. 간식.
어? 안 속네.
세배.
아이, 귀여워라.
세배 갔어.
멋지다. 냠냠이. 귀여워. 뭐 빼무스.
배불러. 배 묻다.
맞지.
불막지는,
<laughs>
불막지는 도둑이거든.
와, 안 속아, 안 속아, 안 속아. 응? 엄마 누구야? 왜 안 돼?
간식 주라고. 했지?
아야, 예뻐라. 이제 거의. 아, 그래. 아, 그래.
안녕.
안녕.